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5월 30일 어제죠. 어제로 제22대 국회의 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어제 보니까 많은 국회의원들이 제1호 법안으로 국회의원가에 법안들을 제출을 했는데요. 살펴보니까 그런 인재를 채용하는데 그 지역에서 말이죠. 그러니까 지방에서 그 지역에 있는 인재를 채용하는 그런 법안이 아주 이색적으로 있어서 제가 그 내용을 신문사에 칼럼을 썼습니다. 칼럼을 썼는데 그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혁신도시라고 들어보셨나요? 혁신도시? 이 혁신도시에 관련된 법이 있습니다. 혁신도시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 혁신도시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입니다. 혁신도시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여러분 여기서 혁신도시라고 하는 것은 주로 그 서울이나 수도권 지역에 공공기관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그런 국가균형 발전을 하기 위해 특별법이라는 또 법이 있는데 그런 법에 의해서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들이 지방으로 많이 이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강원도 원주시에는 뭐 한국관광공사도 있지요. 또 국민 그 의료보험공단도 거기가 있습니다. 많은 그런 기업 공공기관들이 이 지방에 많이 가 있는데요. 그러면 혁신도시라고 하는 건 뭐냐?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들이 지방으로 이전하게 되면 기업도 유치가 되겠죠. 공공기관, 기업, 또 학교, 대학도 있겠죠. 또 아무래도 인구가 유입되니까 뭐 고등학교, 대학도 있겠고 또 연구소도 들어오겠고요. 결과적으로 산학연입니다. 산업, 학교, 학술, 연구소, 소위 산업 클러스터라고 하죠. 기업도 들어오고 공공기관도 들어오고 학교도 들어오고 연구소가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인구가 유입되니까 주거 환경이라든가 교육이라든가 문화 등 정주 여건들이 갖춰지기 때문에 그러한 혁신도시를 우리는 미래형 도시다 이런 말을 씁니다. 미래형 도시.
자, 그런데 이런 혁신도시 및 혁신도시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에 보게 되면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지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그러니까 강원도 원주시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또 그 지역에서 대학교를 졸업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공공기관에서 그 지역의 인재를 우선 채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즉 지역 인재를 채용한다. 지역 인재를 채용하도록 되어 있거든요. 자, 그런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원주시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대학교를 졸업했다면 이런 공공기관에 우선적으로 일부를 채용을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원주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수도권으로 대학을 왔어요. 결과적으로 수도권에서 대학을 졸업했다면 고등학교를 그 지역에서 졸업하고 수도권 지역에서 대학을 졸업했다면 신규 인재 채용의 혜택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은 비록 수도권에서 다녔지만 그러한 졸업한 학생들 또는 졸업 예정자들도 그 지역에, 혁신도시에 있는 그 지역에 취업이 할 수 있도록 좀 개방하자. 그래서 이런 법안이 발의가 됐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원주시 갑지역의 국회의원인 박정하 의원이 이 법안입니다. 혁신도시 조성 및 발전에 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이것을 일명 지역인재 육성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역인재 육성법이다. 그러니까 지역인재를 육성하려면 비록 수도권에서 대학을 졸업했다 하더라도 그 지역의 고등학교를 졸업했으니 이 사람들도 우선하여 채용할 수 있도록 하자. 그런데 원래 이 법에서는요, 고등학교를 그 지역에서 졸업했지만 대학을 수도권에서 나온 학생들은 혜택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를 그 혁신도시에서 졸업하고 비록 대학은 수도권에서 졸업했지만 그러한 인재들도 그들이 원한다면은 그런 그 지방에 있는 혁신도시에 있는 공공기관에 취업을 했을 때, 신규 채용했을 때 우선하여 일부를 우선적으로 신규 채용하는데 그런 혜택을 주자 하는 그런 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요. 그렇다고 지금 당장 되는 게 아니고요. 이제 대표 발의했으니까 국회에 이제 법사위원회 또 거쳐서 본회의를 통과해야만이 이러한 혜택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원주시의 그 갑지역의 박정하 국회의원이 22대 1호 법안으로 이런 법안을 냈는데 상당히 신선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박정하 의원은 지난 그 22대 선거기간 동안에 주민들과 약속을 했고요. 주요 공약 중에 하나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역 인재들이 타 지역에서 대학을 나왔다는 이유만으로 의무 채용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것은 역차별이다. 그래서 그들이 다시금 고향으로 돌아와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힘쓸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야 한다고 법안 발의 취지를 설명했는데요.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어 선거 기간 동안 시민들에게 약속한 공약은 반드시 이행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상당히 저도 의미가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제가 입법 칼럼을 썼는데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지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수도권에서 대학을 졸업했다 하더라도 내가 그 고향에 가서 혁신도시 있는 그 지역에 가서 공공기관에 만약에 합격이 된다면 그 지역에서 헌신적으로 일을 하겠다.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고향에 돌아와서 지역 발전을 위해서 일을 할 수 있다는 건 상당히 의미가 있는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저도 이러한 법이 이번 22대 국회에서 통과되기를 기대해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